혼돈의 별조각? 나 혼돈의 별조각 하나 정도 남아있을 텐데. 나 진짜 없어?
I wanna make sure everything is alright.
네, 별조각 한 개요.
I wanna see through the heart that bears it all.
별조각 한 개만요.
Take it apart, throw it away.
님 바로 앞에. 님 바로 앞이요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막 엔딩에 중요한 퀘스트였다 뭐 그런 건 아니겠지? 뭐야 여기. 설마 여기 들어오기 위해선 계속 혼돈의 별조각이 하나씩 필요한 건가? 방위에서? 지금 퀘스트는 없는데. 마법의 도서관 차원의 손 이거 사야 돼? 기억이 담긴 책? 기억이 담긴 책이. 잠시만요. 그렇게 이 서버 친절했다면은 설마. 일단 한번 살펴보는 게 낫겠지.
오늘 얘가 잠깐 되게 정신적으로 피곤한데? 님들아, 이거는 제 레벨대에서 맞는 퀘스트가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제 레벨대에 맞는 퀘스트가 아닌 것 같아요. 이건 한 400렙 정도만 찍고 여길 다시 오는 걸로 하죠. 여기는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이 스토리는 여기까지 맞겠지? 광의에서 이거는 지금 깨는 스토리가 아닌 것 같아요. 좀 나중에 깨죠.